우리 남편도 그때 결혼하기 전에는 그렇게 너무 훌륭한 신랑감이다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드는 사람이었어. 그치?
어, 잘 놀아, 잘 놀아.
아,
매주 클럽, 강남에 있는 모든 클럽의 VIP.
클럽 다, 어.
그 사람이 <laughs> 그치?
상상이 안 가요.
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이 가잖아? 그냥 얼굴만 보고 다 열어줘.
네.
이 정도로 그랬는데 나도 만만치 않게 놀았거든.
아,
그래서 우리 둘이 노는게 너무 잘맞았어.
아,
남편이랑 내가.
아,
만남이 이제 진지해지니까 조금 그런 클럽 음악 나오는데 말고 좀 낮에 해 떠 있을 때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정말로 노는 것만 좋아하고 되게 다른 생각은 되게 바른 거야.
네. 야,
음,
어,
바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심각하게 바른 생활에서 못 벗어나는 사람인 거지.
아, 어, 아, 네, 네.
그냥 클럽에서 춤추는 걸 좋아할 <laughs> 뿐이었던 거지. 신혼 때는 같은 집에 살잖아. 같은 집에서 매일 내가 차로 <laughs> 클럽에 데려다 줬어.
<laughs> 우와, 우와,
놀으라고?
놀으라고.
어,
그리고 놀고 남편 내릴 때 오늘 1등 하고 와 그랬어.
뭐, 아, 우와.
제일 잘 놀고 오라고. 거기를 평정하고 오라고 뭐 이런 식으로.
<laughs> 노는 모습을 보니까 또 신뢰를 하니까 또 이렇게 1등하고 와 이게 되는 거죠.
응, 응. 아, 맞아. 그건 그래.
그치, 맞아.